나는 단어왕 도전해 봅시다. o okay, k a this is the first day of the week. 자한 주리 줄이... 미국 사람들은 이 날을부터 시작된다고 해요. 네 우리는 월요일부터 한 주리 시작이 되는데 미국 사람들은 이 날이 이제 일주의 시작이라고 보죠. But this is a day of rest or play, not a work day. 네, 요 날은 공부도 안 하고 일도 안 하고 쉬는 날이죠. Sometimes people go to church on this 자, day. 자, 사람들이 이때 교회를 가기도 하죠. 무슨 요일? Sunday. Sunday, 일요일이었습니다. Sunday. 그다음 두 번째 문제, 음악 주세요. Okay, this is the first work day of the week. 자, 요 날은 이제 엄마, 아빠. 뭐 직장에 출근하는 날인가 첫날 우리 학교 갈 때도 요 날부터 이제 가져요 일주일에 어떤 요일이냐? It's t h school starting from this day. 자요 날로부터 학교에 가서 공부하기 시작하죠. Yeah, it's usually everybody's least favorite day. Yeah, I hate Mondays. 사람들이 요 날을 Oops. 아주 싫어해요. 어 정답을 <laughs> 얘기해 보세요. Oops. <웃음> 정답은 <웃음> 월요일. Monday. Monday. m o n d a y 이었습 <laughs> Okay, s e v s a t u r d 자꾸 정답을 <laughs> 얘기하지 마요. 정답을. 네, 아직 다 얘기 안 했어요. 자, s a t 요날은 학교를 가는데 오전 업만 하죠 보통. 네. 요날 다음이 이제 쉬는 날이에요. 우리나라에서는 yeah, i 네, 일주일 이제 마지막 날이죠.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보면 요가이 요가 무슨 날입니까? <laughs> 토요일 영어로는 u r d a y Saturday. Saturday. 이렇게 얘기합니다. Okay. This is the first month of the year. 자, 1년의 첫 번째 달. 1년의 첫 번째 달. 요일이 아니고 달입니다. 년의 첫째 달. y e a New Year's? 설날이 바로 요 날이죠. 정원저어그 그러니까 음력으로 설 말고요. 진짜 우리 그 설날 1월 1일이 여기에 있죠. 네. And 1월을 얘기하세요. 아유, uh. 시간 지나서 요미안해요 <laughs> 1월을 영어로 Janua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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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제 또맞 a n u a r y j a y this is the m o n t h w h e n the n e w school y e a r b e g i n u a r y j a 이제 새학년이 되면은 요 달에 시작이 됩니다. It's a l s o the f i r s t m o n t h of s p r i n g I t h i n k 그렇죠. 요 달로 이제 봄이 이제 요 때부터 시작이 되죠. 요달왜며 a n 냐 그런 겁니다. 요달로 r y January. j 네, 이 달이 되면 이제 조금 겨울에 움츠려들었다면서 조금 따뜻해져요 비웃고 <laughs> 있잖아 지금 네, 정답은 March. March 3월입니다 자 이번에도 달에 대한 질문입니다 미국에는 Memorial Day라고 해서요 이 어, 달에 그 어떤 공휴일이 하나 있어요 Children's Day in this month? m a y e a y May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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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a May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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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a y a y m d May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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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a y d a Mayday? d a y Mayday? m d a y m o y d a y a y d u a y d a y m a y y m o y a y d a a l d y a y y a y a y d a a a 네, 여기 이제 이때가 되면 굉장히 덥죠. 1년 중에 아마 거의 제일 더운 달이죠. 참 참기 어려운 달입니다. There's... 사람들이 뭐 휴가를 많이 떠나죠. Uh -huh. There's many watermelon days in this month. 네, 이때 수박 참 많죠. 네, 그리고 여러분 방학이 이때 계속 되지 않습니까? 네, 이게 몇 월일까요? 8월. 8월을 영어로 August. a August. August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나란 현충일이죠. 6월달에 있는비교는 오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재밌죠. 자그 다음에. 자1년 중에 마지막 달이자 그리고 여러분이 제일 좋아하는 크리스마스가 들어있는 달입니다. 어, uh, usually it might snow in this season. 자, 요 때는 I mean, 이제 눈이 been... 많이 오죠. 예. 네, 1 12월, 12월이 되면 12월이 되면 눈이 많이 옵니다. 자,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12월이라고. 영어로 12월을 뭐라고 그러죠? December. December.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